그리고 솔로 마지막 팀의 등장.
아주 어울리는 커플이 나오셨네요.
남매 같아.
네. 건율 씨는 예림이랑 음악을 같이 하려면 아직 어리기 때문에 연습할 때 좀 불편함이 있었을 것 같은데요.
처음에 예림이랑 같은 조가 됐을 때요.
손예림과 띠동갑 차임에도 라이벌이 된 이건율.
긴장을 좀 했습니다. <laughs> 그래서 예림이가 뭐 쉬러 간다고 할 때도 예림이를 많이 믿었고요.
연습 중 피곤함을 떨치기 위해 잠시 자리를 떠난 예림이. 이건율은 예림이가 다시 돌아올 것을 굳게 믿고 예림이 파트까지 맞춰보며 연습을 거듭했었다는데, 그리고 믿었던 예림이가 다시 돌아왔다. 아까 전 혼자 연습하며 맞춰놓은 편곡대로 예림이에게 가르쳐주며 미션송을 연습하는 건율이와 예림이 함께 호흡을 맞추며 더 빠른 속도로 미션 연습에 혼신을 다해보는데,
결과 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.
건율이 오빠 어땠어요?
오빠가 양보를 너무 많이 해줘서 오빠가 합격해야 되는데.
<laughs>
<laughs> 자, 들어보고 얘기를 들어볼게요.
Black and white, black and white, 너와 나는 black and white. 나는 hot, 너는 cool, 커플인 게 mystery. 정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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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정말 말도 안 돼, 말도 안 돼.
Hey boy, 맡겨봐, 뱉어봐, 해봐라.
거짓말 따윈 키키키키키키. Oh no, oh no, oh no. 이젠 좀 맞춰봐. 너와 나 black and white, 너와 나 black and white, 너와 나 black and white. 우와, 네 멋대로 제 멋대로 어쩜 그러니. 너는 몰라 내 맘 몰라 왜 몰라.
너와 black and white, 너와 나 black and white. 어쩌다 없고 있길래 주위 둘러봐. 제발 제발 제발
Back to me.
너를 봤어 boy.
난 너밖에 없는데 너 제발 좀 이러지 마.
너와 나 black and white.
너밖에 없어 없다고 주위 둘러봐. 제발 제발 제발
Back to me.
자, 두 분 앞으로 나와 주실래요?
개별 면담을 위해 나란히 심사석으로 이동하는 두 사람.
아주 보기 좋은 듀엣이었던 것 같아요. 손예림 양 참 다재다능하네. 춤도 잘 추고 노래도 잘하고.
이때까지 못 보여줬던 거 다 보여줬네, 여기서.
오빠가 너무 많이 양보를 해줘서 손해본 것 같아요, 오빠가.
지난 노래는 건율이는 좀 낯설어하는 듯한 느낌이 많이 받았는데.
네, 조금 낯설었는데요.
그거에 대해서 아쉬웠거나.
아, 전혀 그런 거 없습니다.
탈락되더라도요.
네.
경쟁 관계에서는 좀 손해를 본 듯한 느낌이 있고요.
자, 잠시 후에 할게요.
재밌다 이거. 어떻게 해야 되나?
액션이나 이런 것 때문에 형도 노래는 많이 못했어.
이걸 이렇게 하자고.
그렇죠. 다시 그렇게 합시다.
알겠습니다.
자,
두 분 일어나 주세요. <clears throat> 너무 수고했고요. 노래를 잘 하기 때문에 여기까지 온 거니까 어떤 결과이든 끝까지 음악을 사랑하고 음악을 했으면 좋겠어요. 손예림, 이건율 씨의 두 분.
동시에 호명됐던 손예림과 이건율. 어느 버스인지는 모르겠지만 같은 버스를 향해 가는 듯 보이는데 과연 탈락자 버스와 합격자 버스 중 어느 버스에 탑승하게 될까?
탈락입니다. 죄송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했어요.
네.
홀가분해요. 나중에 더 공부해야죠, 음악 공부를.
이걸로 인해서 정말 좋은 경험도 했고 기회는 많겠죠.
예림이 일로 와.
아니.
건율이만 붙었어?
아니.
진짜 여기가 축제 분위기라니까.
전차가 서울역 간다니까.